상위자아가 전하는 가장 효율적으로 최고의 삶을 살게 하는 설명서. 안녕하세요. Pleia입니다. 나의 몸과 마음을 포함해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에너지로 되어 있으며 에너지의 활동과 표현으로 경험하고 지각하게 됩니다. 즉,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은 우리가 끊임없이 방출하고 있는 에너지가 다시 돌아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내보내는 에너지가 삶을 결정하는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에너지를 자연스럽게 높일 수 있을까요? 이 방법에 대해서 고차원 존재 바샤는 다음과 같은 매뉴얼, 즉 설명서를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매 순간 내가 가장 흥미를 느끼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되 특정한 결과가 나와야 한다는 고집이 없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매 순간 가장 흥미있는 일은 큰 프로젝션이나 대단한 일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가능한 일들 중에서 조금이라도 더 흥미나 즐거움을 가질 수 있는 일을 하면 됩니다. 그것은 친구 만나기, 향긋한 차 마시기, 목욕하기, 책 읽기, 영화나 음악 감상하기, 낮잠 자기, 산책하기, 기타 등등 우리가 일상에서 할 수 있는 일들로도 충분합니다. 한 가지 일을 계속해서 할 필요는 전혀 없으며 싫증이 날 때까지 합니다. 즉, 더 이상 할 수 없을 정도까지 그 상황을 즐기면 되는 것입니다. 흔히 취미 활동을 하면 우리 삶에 활력을 준다고 하는데, 그것과 내가 즐거운 일을 하면 에너지 진동이 올라가는 이치는 동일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상위자아와 함께 완전한 인격체이며 나와 상위자아는 결코 분리되지 않은 하나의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나의 모든 에너지는 상위자아로부터 옵니다. 내 신성과 가장 가까운 상위자아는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코어 바이브레이션이 있습니다. 바로 나의 시그니처이며 이 핵심 진동과 육체적 의식의 뇌가 일치될 때 우리는 가장 자연스러운 상태 혹은 최상의 상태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상위자아가 나와 교감할 때 우리의 육체적 자아는 그것을 열정, 관심, 흥미 등등 가슴 설레는 감정으로 해석해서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즐거운 일을 할 때는 자연스럽게 나의 상위자아가 가지고 있는 진동과 일치하게 됩니다.
우리가 열정을 따르거나 가장 흥미로운 일을 할 때 어떤 효과가 나타나게 될까요? 일. 필요한 정보나 자료 등을 발견하거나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나타납니다. 일. 흥미로운 일을 할 수 있도록 금전적 지원이나 자금을 충당할 수 있는 통로를 발견하게 됩니다. 일. 일을 계속 추진하는 것뿐만 아니라 삶을 활기 있게 살아나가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일. 어떤 순서로 일을 진행할지 그 순서와 타이밍이 저절로 나타나며 우리는 그저 따르기만 하면 됩니다. 일. 삶이 어떠한 형태와 모습으로 오든지 내게 찾아온 삶에서 늘 나와의 연결고리를 발견할 것이며 이것이 다음의 열정 혹은 흥미로 이끄는 것을 알아보게 합니다. 일. 내 무의식 속에서 진정한 나와 정렬이 이루어지지 않은 관념들을 바라보고 바로잡을 수 있도록 이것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은 상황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일. 내게 필요하고 중요한 모든 것을 내 앞으로 가져다 주며 그 어떠한 중요한 것도 놓치지 않도록 해줄 것입니다. 일. 긍정적인 동시성이 많이 나타날 것입니다. 일. 삶을 가장 저항이 적은 상태로 살 수 있게 하여 줍니다. 그렇다면 왜 특정한 결과에 대한 고집이 없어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순수하게 즐거운 일을 하는 것은 우리의 진동을 올리는 역할을 하지만 특정한 결과에 대한 기대나 진동을 올리겠다는 의도는 오히려 진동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조건을 거는 것이므로 순수한 의도가 아니게 됩니다. 또한 특정한 결과에 대한 기대는 그 이상의 것을 창조할 수 있는 상위자의 능력을 가로막는 모양이 되고 맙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열린 긍정적 기대라면 몰라도 창조할 능력이 없는 육체적 자아가 이것이 최고다 라고 우기지 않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우리에겐 탑, 천장이지만 상위자에겐 바닥이라고 하니까요. 또한 나의 흥미로 가장하고 있는 것이 나의 불안은 아닌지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술이나 의존 대상은 대부분 우리의 불안을 잊기 위해 찾는 것들입니다. 이것이 흥미나 열정이 아니라 불안을 덮기 위한 것은 아닌지 자신에 대한 솔직한 탐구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매뉴얼은 고차원적 존재들도 적극 활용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지구에서는 복잡하고 심오한 것만이 진리라 생각하는 경향이 있기에 이처럼 단순하고 흔한 것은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리는 늘 단순합니다. 진리가 단순하지 않으면 이 거대한 우주는 생겨날 수도 유지될 수도 없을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즐거운 일은 무엇일까? 이 간단한 물음 하나와 실천으로 옮기는 나의 행동이 가장 나답게 최고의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